자, 자유형 우리는 이제 팔 돌리기 배웠잖아. 이렇게 팔 돌리기 배웠지. 이제는 이제 자유형 팔 돌리기는 물을 끝까지 잡아 끌어당기기 위해서 익숙해질 때까지 팔 돌리기 배우는 거고, 이제는 됐으면은 이제는 끝까지 당겨서 이제 팔 꺾기를 배우는 거야. 팔 꺾기. 팔 꺾기가 완전한 동작. 내가 평생 갖고 가야 될 폼. 그러면 잘 봐야 되겠지. 잘 봐야 되잖아. 그러면 자, 여기서 일단은 여기 잡고, 자, 머리 그냥 들고 있어. 자, 하나 하면 요 부분을 펴고, 요 부분 어깨 라인, 어깨 라인, 차렸던 어깨 라인의 요 부분, 요 부분을 머리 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끌어가는 거야. 바깥쪽으로 팔꿈치를 세우고, 자, 팔꿈치 세우고 이렇게 끌어가고 이걸 머리 쪽으로 끌어가는 거야. 이게 하나, 둘이야. 이제 둘, 둘. 이 상태가 돼. 이 각도는 너무 꺾어도 안 되고 너무 펴도 안 되고, 네, 약간 구십 도가 약간 정상이, 구십 도가 약간 이쁜 각도예요. 네, 이 상태에서 셋 하면 그대로 와서 놓고, 다시 하나 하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여기 아까 부분 있죠? 아까 부분에서 올릴 때 어깨가 아파. 이거는 어깨가 왜 안 아프냐면, 이렇게 올리니까 어깨가 아프, 아프는데 이거를 오픈을 안 시켜줘요. 약간 틀어줘야 돼. 그렇지. 그냥 틀어주면 어깨가 덜 아파요. 이렇게 해야 어깨가 안 아픈데, 사람들이 어깨가 닫힌 상태에서 올리려니까 어깨가 아픈 거예요. 틀린 거예요. 어깨를 약간 틀어서 이렇게 가지고 둘, 그 다음에 셋, 다시 하나, 그렇지. 펴고, 그렇지. 이 부분은 둘. 그럼 머리 쪽으로 팔꿈치가 머리 쪽으로 끌어까지 끌어당겨서 여기까지 둘. 여기가 둘이 아니고 여기서 둘 해버리면 뻗을 때 여기 내려가 버려, 팔꿈치가. 하나, 하나. 자, 이 부분은 팔꿈치가 머리 쪽으로 끌어가면서 둘. 그리고 이 부분은 이 손바닥이 대부분 처음 배울 때 막 이렇게 돼. 그러니까 손바닥 항상 뒤로 향하게 편안하게. 힘을 너무 각도를 주고 막 이렇게 주지 말고 힘 빼고. 셋. 다시 하나. 그렇지. 이 부분은 둘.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는 머리 쪽으로 끌어당기고 이 손은 물하고 가깝게, 물하고 멀어지지 않게 물하고 가깝게. 이 상태에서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져가면서 셋. 다시 하나, 둘, 둘. 머리와 팔꿈치 쪽으로 끌어당겨서 셋. 이렇게 천천히. 이거는 내가 가져가야 될 평생 폼이기 때문에 잘 배워야 돼요. 그리고 항상 판 놓고 하려고 하지 말고 판 잡고 익숙해질 때까지. 내가 평생 갖고 가야 될 폼이 되기 때문에 잘 배워야 돼요. 흐트러진 상태에서 배우면 나중에 고치기가 어려워요. 천천히. 왼손부터 하나, 둘. 자, 이거 봐봐. 이 상태에서 팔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잖아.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고 이렇게 돌아가야 돼. 둘, 셋. 다시 둘, 하. 자, 둘 하면 봐봐. 막 대부분이 배울 때 다 손이 막 이렇게 돼버려요. 이러시면 절대 안 되고 손바닥이 뒤로 가야 돼. 그렇지. 손 빼고. 그 다음에 셋. 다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렇지. 셋. 다시 하나, 둘. 봐봐. 자꾸 돌아가. 이렇게. 하나, 그렇지. 셋. 다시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와, 손이, 손바닥이 뒤로 향하면 안 돼. 그렇지. 힘 빼고. 그렇지. 셋. 하나, 둘, 셋. 천천히. 하나. 팔꿈치가 머리까지 끌어당겨서 그 손바닥은 뒤로 향한다. 그 다음에 손은 물하고 가깝게. 하나, 둘, 셋. 천천히. 하나, 천천히. 둘, 셋. 천천히. 천천히 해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되고 있거든, 손이. 이렇게 힘 주지 말고 힘 빼고, 손바닥에 약간 힘 빼고, 이렇게. 응? 팔꿈치. 손하고 이 물하고 가깝게 가면서 이렇게 부셔봐. 이렇게 부셔 온다고 생각해. 이렇게 이렇게 힘 주지 말고. 살짝 손을 내 쪽으로 향한다고 생각해. 해봐. 자, 시작. 하나, 그렇지, 셋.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좋아. 힘 빼고, 그렇지. 그렇지, 힘 빼고, 그렇지. 자, 그렇지. 일어났어. 좋았어. 스톱.
좋아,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손바닥에 약간 힘이 들어가서 바깥쪽으로 향한다는 거야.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가서 힘 빼고 뒤로 향하고. 어, 이 힘 빼주고, 힘 빼고 뒤로 향하고 되는데, 손이 이렇게 힘을 주면 바깥쪽으로 힘이 들어가 보이잖아. 그지? 그래서 힘 빼고, 이렇게 하고. 그것만 고치면 돼.
네.
어, 좋아. 자, 여기만, 여기까지만 찍어볼게. 시작. 자, 힘 빼고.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더 힘 빼. 그렇지. 팔꿈치 나중에. 팔꿈치 나중에. 스톱. 끝.